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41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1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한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때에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가자 하더라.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 던지니라. 그 중의 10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이 그다랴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 왕이 있을 때 아사 왕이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가 쳐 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던 모든 백성을 이스마엘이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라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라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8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힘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 41장 전체 좀 긴 내용인데요. 예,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앞에 있는 내용들을 좀 정리하고 오늘 말씀을 좀 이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 39장부터는요, 바벨론에 의해 포위당했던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내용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유다가 멸망하는 내용들이 쭉 전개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그 다음에 유다가 멸망하는 이 과정, 이 상황들이 자세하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난 뒤에요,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아들들은 시드기야가 보는 눈앞에서 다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많은 유다 귀족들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왕에 의해서 눈알이 뽑히게 되고요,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 성중에 남아있던 많은 유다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서 끌려갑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함락 이후에 일어난 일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는 중에 이 바벨론 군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포함한 왕궁 그리고 백성들의 집을 불로 태우고요, 심지어는 예루살렘 성벽을 허물어 버립니다. 예루살렘 땅이 완전히 황폐화되는 그런 장면들이 쭉 나옵니다.
이러는 중에 그 모든 사람이 다 죽고 모든 사람이 다 포로로 잡혀간 것이 아니라 유다 땅에 남겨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도 나오는데요. 바벨론 왕은 이 아무 소유를 가지고 있지 않던 백성들, 빈민들이죠. 빈민들을 유다 땅에 남겨두어서 살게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별로 이렇게 바벨론의 위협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겠죠. 이 사람들을 남겨두고 그리고 그들을 다스리면서 유다 지역을 관리할 총독을 세워줍니다. 그런데 바벨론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요, 유다 사람을 세우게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그다랴입니다. 그다랴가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유다가 멸망한 후에 세워진 총독입니다. 그렇게 그다랴가 세워지는데 이 그다랴는 이 서기관 가문의 사람인데요, 친바벨론 성향을 가지고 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총독으로 세워진 것이죠. 그는 유다를 이제 다스리게 되는데요. 파괴된 예루살렘에서는 다스릴 수가 없으니까 미스바로 지역을 옮겨서 거기를 행정 수도로 삼고 거기서 유다를 다스리기 시작하는데, 이 미스바는요, 왕정시대가 세워지면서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중에 종교와 정치적인 그런 중심지였던 그런 도시입니다. 여기에다가 그 행정수도를 세우고 남은 백성들을 이끌면서 유다를 다시 안정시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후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그다랴가 총독이 되고 미스바를 중심으로 그 지역을, 유다 지역을 안정화시키니까 이 주변에 흩어졌던 유대인들, 그러니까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않고 바벨론과 대적해서 또 피해서 숨어버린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있는데, 이 유대인들이 소문을 듣고 미스바로 다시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먼저 왔던 사람들이 누구냐면은요, 바벨론을 피해서 그 유다 지역 주변에 있는 들판에 숨어 살던 사람들, 대부분의 이 사람들이 고관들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이 군대 좀 지휘관들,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그 부하들과 함께 미스바로 왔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몰려왔냐면은요, 주변 나라들, 뭐 암몬이라든지 모압이라든지 이 유다 주변의 나라들로 흩어졌던 유다인들도 이 소문을 듣고 미스바로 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는 바벨론의 선처를 받아서요, 그래서 감옥에서 풀려난 예레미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미스바로 그다랴가 통치하는 또 다스리는 이 유다 지역으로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모이기 시작하는 내용도 쭉 그 예루살렘 함락 이후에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요, 이 미스바로 많은 사람들, 흩어졌던 유다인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냐면은요, 그들 중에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이스마엘은 의도를 가지고 미스바로 왔습니다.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냐면은요, 암몬 왕 바알리스의 사주를 받아서요, 이 그다랴, 총독 그다랴를 죽이기 위해서 온 사람입니다. 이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는 바벨론과 적대 관계에 있었는데요, 이 그다랴가 친바벨론 정책을 펴면서 유다를 다시 세우려고 하니까 그게 눈에 가시 같았겠죠. 그래서 암몬 왕이 이 그다랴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선택한 사람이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이스마엘이 아주 적절한 사람인데요. 이스마엘이 누구냐면 왕족이에요. 왕족. 예. 그리고 왕의 군대를 맡은 왕의 장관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적절하죠. 왜냐하면 이 그다랴는 서기관 가문인데 왕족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왕의 역할을 하는 총독으로 세워져서 유다를 다스리고 있으니까 왕족인 자기가 그 자리에 가지 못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시기하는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요, 이스마엘을 통해서 그다랴를 죽이도록 이 암몬 왕이 그렇게 사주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이스마엘이 와 있었다 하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이 와 있었냐면은요, 요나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요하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요하난이라고 하는 사람은 유다를 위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스마엘을 통해서 그다랴를 죽이려고 하는 이 암몬의 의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이스마엘에 의해서 그다랴가 살해당하게 되면은 다시 유다는 안정이 돼가던 유다가 흩어져서 다시 세워질 수 있는 불씨가 꺼져버리는 일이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이 요하난은 그것을 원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다랴에게 찾아가서요, 지금 이스마엘이 너를 죽이려고 한다, 암몬의 사주를 받아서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그다랴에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그다랴가 요하난의 이야기를 듣지를 않습니다. 너가 지금 거짓을 말하고 있는 거다. 이스마엘이 그럴 리가 없다라고 해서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근데 이 요하난이 포기를 하지 않고요, 비밀스럽게 다시 그다랴를 찾아가서 진짜 이 이스마엘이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 그러니까 나에게 이 이스마엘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을 주면 내가 가서 그 이스마엘을 처리할 거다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는데, 이 그다랴는 요하난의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하고 요하난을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이 요하난이 이야기해 준 이 이야기가 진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 일이 일어납니다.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피살하는 내용, 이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내용이 쭉 나오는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죽이는 장면이 오늘 본문 안에 쭉 언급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본문 좀 보시면은요, 간단하게 쭉 더 살펴보면은 1절 말씀 보시면 일곱째 달에, 일곱째 달이라고 하는 건 7월을 이야기하는데요. 예루살렘 함락되는 시점이 4월 9일이었으니까 한 3개월 정도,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한 3개월이 지난 시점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10명은 아마 암살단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다랴를 죽이기 위해서 이 엘리사마는 그다랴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쭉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은요, 요약해서 설명을 하면은요, 이 미스바로 찾아가서 그다랴하고 함께 떡을 나눕니다. 그리고 떡을 나누는 중에 이 엘리사마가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떡을 함께 먹는 중에 칼로 죽입니다. 진짜 요하난이 예언한 대로, 이야기한 대로 이렇게 그다랴를 죽이게 되죠. 그리고 함께 있는 유다 사람도 죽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거기에 있는 바벨론 군인들도 함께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함께 떡을 먹던 그 그다랴 포함해서 거기에 있던 신하들, 그리고 바벨론 군인들도 함께 그렇게 죽여버렸습니다. 이렇게 요하난의 말을 듣지 않던 이 그다랴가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요. 얼마나 비밀스럽게 진행됐는지 그다랴가 죽은 이후에 이틀 동안이나 아무도 몰랐다라고 그렇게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4절 보시면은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이만큼 이스마엘이 비밀스럽게 찾아가서 그다랴를 죽였다 하는 거죠.
예, 이렇게 이 사건이 또 하나 일어났고요. 이렇게 그다랴를 죽인 일이 일어난 이후에 직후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요, 그때에 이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80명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성전을 향해서 오고 있다는 소식이 이스마엘에게 들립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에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온다는 것은 예루살렘 함락 소식을 듣고 아마 거기서 그 슬픔을 표현하기 위해서 순례의 길을 오는 사람들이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이스마엘이 그들을 맞으러 나갑니다. 그 왜 맞으러 나갔는가? 가서 보면은요, 함께 울면서요, 함께 그다랴를 만나러 가자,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근데 이게 참 무서운 일이죠. 이미 그다랴를 죽였는데 이스마엘이 울면서 함께 그다랴를 만나러 가자, 먼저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기 전에 그다랴를 만나러 미스바로 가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이스마엘이 얼마나 두 얼굴을 가진 악한 사람인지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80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가면서 성읍 중앙에 이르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요, 이 사람들을 모두 죽여버리고, 모두는 아니죠, 80명 중에 70명을 다 죽여버리고 다 구덩이에 그 시체들을 던져버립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걸림돌이 되는 사람들은 다 지금 죽이는 거예요. 근데 70명만 죽이고 10명이 남았는데요. 그 10명이 남은 이유를 보면은요, 이 10명이 꾀를 내서요, 만약에 자기들을 살려주면은 자기네들이 숨겨놨던, 들에 사는 동안 숨겨놨던 식량이 있는 것 같은데 밀과 보리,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어 두었는데 만약에 죽이지 않고 살려주면 자기네들이 그 위치를 알려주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내용이 8절까지 쭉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10명을 살려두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죽여버리죠. 그리고 난 뒤에 이 이스마엘이 어떻게 하냐면은요, 미스바에 거주하면서 자기가 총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을 데리고, 남아있는 사람들요, 이 사람들을 데리고 어떻게 하냐면, 이때 남은 사람들이 주로 여자들, 시드기야 왕의 딸들하고 주로 여자들, 또 힘없는 사람들이 남아있는데 이 사람들을 데리고, 그리고 또 남아있는 그 지휘관들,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암몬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 10절 말씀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다랴를 죽이고 암몬 편으로 가서 암몬과 함께 이 유다를 다시 먹으려고 했던 그런 계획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암몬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소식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요하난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소식을 듣고 남아있던 지휘관들, 군인들 다 데리고 이 이스마엘과 싸우러 잡으러 갑니다. 그래서 만나게 되는데요. 결국 그와 싸워서 이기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구출하고 싸움에 패한 이스마엘은 8명의 사람들만 데리고 암몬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그 내용이 11절부터 15절까지 쭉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무리가 어떻게 되냐면은요, 이스마엘에게 잡혀갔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구출한 요하난은 미스바로 다시 데리고 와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애굽으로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을. 왜냐하면 지금 이 일어난 사건을 잘 보세요. 바벨론이 세웠던 총독 그다랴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던 유다 백성들도 많이 죽였고 심지어는 바벨론 군인들도 죽였습니다. 이 바벨론의 입장에서는 이것을 보고 그냥 있지 않겠죠. 그런데 지금 이 일은 이스마엘이 한 일이지만 아마 요하난에게 또 거기 남아있던 사람들에게 뒤집어 씌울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요하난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남아있으면 바벨론에 의해서 죽을 거라고 생각하고 애굽으로 가려고 그렇게 도망을 치려고 하는 그 내용이 여기까지 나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요하난이 생각한 생각은 하나님의 뜻은 아니거든요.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42장에 보면 이 요하난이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달라고 예레미야에게 부탁해요. 그래서 이 상황을 좀 해결해 달라고, 이제 다 죽게 됐잖아요. 해결해 달라고 예레미야에게 부탁하는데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받은 말씀이 뭐냐면 바벨론 두려워하지 말아라. 애굽으로 도망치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거다라고, 그렇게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 건 잘못된 생각이다라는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들려줍니다. 만약에 너희가 애굽으로 가게 되면 화가 미칠 것이라고 알려줘요. 그런데 이 요하난이 그 예레미야의 말씀, 예레미야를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데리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제가 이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예루살렘 함락되고 난 뒤에 요 사건들을 잘 정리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예루살렘 함락 때까지 스토리는 잘 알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일어났던 사건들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 내용은 다시 한번 읽으면서 잘 정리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쭉 보면서요, 아, 사건이 이렇게 일어나는구나 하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는데 여러 인물들이 나오죠. 그 여러 인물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따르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어떤 결과를 맞이하는지, 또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이나 판단에 따라서 행동하려는 사람들이 어떤 결과를 맞는지 저희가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를 잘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 옳다고 생각하는 것, 또 자기가 생각하기에 맞다고 생각하는 것, 또 자기가 생각하기에 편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대로 행동하는 것이 때로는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과 반할 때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의하면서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또 묻고 또 묻고 또 물으면서 그 뜻에 위배되지 않는 하나님의 뜻에 따른 삶을 살아갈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뜻을 따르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그런 축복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그리고 제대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길을 걸어갈 필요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심판의 이 두려운 결과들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두려운 마음으로 이 뜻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나의 뜻인지 사람의 뜻인지 늘 분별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다시 한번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신앙 여정을 다시 한번 잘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나의 생각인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물으면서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삶의 여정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큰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저희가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신의 생각, 자신의 경험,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만 쫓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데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또 말씀 보고 성령의 도우심을 요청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판단하기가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움 주셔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고 제대로 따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그 돌보심 아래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을 잘 준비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